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오 년 칠월 삼십일일 목요 새벽 말씀 함께 나누겠습니다. 함께 나누실 하나님 말씀은 요한계시록 이십 장 일 절에서 십오 절까지입니다. 본문은 종말에 있을 천년 왕국과 최후의 심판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본문을 통해서 성도는 믿음을 지킴으로 왕노릇하게 됨과 생명책에 이름이 기록된 자만이 구원받음에 대해서 묵상하겠습니다. 첫째 묵상할 내용은 믿음을 지킨 자는 왕노릇하는 복을 받는다는 것입니다. 본문 일 절에 보시면 또 내가 보매 천사가 무저갱의 열쇠와 큰 쇠사슬을 그의 손에 가지고 하늘로부터 내려왔다고 하였습니다. 여기서 한 천사가 무저갱의 열쇠와 큰 쇠사슬을 손에 가졌다는 것은 어떤 것을 사로잡아 가두는 권세를 가졌음을 알 수 있습니다. 본문 이 절 삼 절에 보시면 용을 잡으니 곧 옛뱀이요 마귀요 사탄이라 잡아서 천년 동안 결박하여 무저갱에 던져 넣어 잠그고 그 위에 인봉하여 천년이 차도록 다시는 만국을 미혹하지 못하게 하였는데 그 후에는 반드시 잠깐 놓이리라 하였습니다. 이 천사가 잡은 것은 용, 즉 옛뱀이요 마귀 사탄이라 했습니다. 이 사탄은 무저갱에 던져 넣어져 일천 년간 갇혀있게 된다 했습니다. 그리고 그 후에 잠깐 놓인다 했습니다. 이 부분은 성경에서 가장 해석이 난해한 부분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여기서 사단이 무저갱에 사로잡혀 있는 천년이 언제인가에 따라서 여러 해석이 있습니다. 어떤 분들은 문자 그대로 이 천년을 그리스도의 재림 이후의 천년의 기간이라고 주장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요한계시록의 가르침을 문자 그대로 받아들이면 걷잡을 수 없는 혼란 속에 빠지게 됩니다. 대부분의 이단들은 문자적 해석을 택합니다. 이 천년에 대해 어떤 분들은 예수님의 초림부터 재림까지의 전 기간을 상징한다고 주장합니다. 이 주장에 따르면 현재 저희가 이 천년의 기간에 살고 있는 겁니다. 이때 사탄은 주님의 부활로 치명상을 입어 그 활동에 제한을 받고 있습니다. 본문 사 절에 보시면 또 내가 보좌들을 보니 거기에 앉은 자들이 있어 심판하는 권세를 받았더라. 또 내가 보니 예수를 증언함과 하나님의 말씀 때문에 목배임을 당한 자들의 영혼들과 또 짐승과 그의 우상에게 경배하지 아니하고 그들의 이마와 손에 그의 표를 받지 아니한 자들이 살아서 그리스도와 더불어 천년 동안 왕노릇하니라고 하였습니다. 여기서 사도 요한은 보좌들을 보았다 했습니다. 그 보좌들에 앉아있는 자는 하나님이 아니라 순교자와 모든 성도들입니다. 이들은 복음을 증거하며 신앙을 지키다가 순교한 자들이며 환난의 때에 신앙의 정절을 지킨 자들입니다. 이들이 그리스도와 더불어 천년 동안 왕노릇한다 했습니다. 이 말씀을 들을 때에 초대교회에 핍박받던 성도들은 얼마나 위로를 받았겠습니까?
그들 가운데는 믿음을 지키다가 체포되어 순교한 이들도 있었고 또한 믿음을 지키기 위해 갖은 핍박과 환난을 당하고 있던 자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들이 세상적으로는 실패자처럼 보였지만 장차 하늘 보좌에 앉아 그리스도와 더불어 왕노릇하게 된다 했습니다. 성도 여러분, 믿음은 지킬 가치가 있는 것입니다. 그것을 지키고 승리한 자는 그리스도와 더불어 보좌에 앉아 왕노릇하는 자 되기 때문입니다. 본문 오 절에 보시면 그 나머지 죽은 자들은 그 천년이 차기까지 살지 못하더라. 이는 첫째 부활이라 하였습니다. 여기 나오는 첫째 부활이란 믿음으로 중생한 성도들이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는 것으로 이해하기도 합니다. 또한 주님의 재림시에 먼저 부활하는 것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본문 육 절에 보시면 이 첫째 부활에 참여하는 자들은 복이 있고 거룩하도다. 둘째 사망에 그들을 다스리는 권세가 없고 도리어 그들이 하나님과 그리스도의 제사장이 되어 천년 동안 그리스도와 더불어 왕노릇하리라 하였습니다. 여기서는 첫째 부활에 참여하는 자가 받을 세 가지 복이 소개되고 있습니다. 첫째는 죄의 대가로 받는 영원한 형벌을 면하는 것이며, 둘째는 하나님과 그리스도의 제사장이 되는 것이고, 셋째는 그리스도와 더불어 천년 동안 왕노릇하는 것입니다. 이 복들은 믿음으로 승리한 자들이 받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이 주시는 이 복을 누리도록 끝까지 주 예수를 믿는 믿음을 견고하게 지키는 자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둘째로 묵상할 내용은 생명책의 이름이 기록된 자만이 구원받는다는 것입니다. 본문 칠 절 팔 절에 보시면 천년이 참에 사탄이 그 옥에서 놓여 나와서 땅의 사방 백성 곧 곡과 마곡을 미혹하고 모아 싸움을 붙이리니 그 수가 바다의 모래 같으리라 하였습니다. 여기 보면 천년 동안 무저갱에 갇혀있던 사탄이 잠깐 놓이게 된다 했습니다. 이것은 말세에 사탄이 잠시 세상 권세를 잡고 하나님을 대적하게 되는 것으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본문 구 절 보시면 그들이 지면에 널리 퍼져 성도들의 진과 사랑하시는 성을 두르매 하늘에서 불이 내려와 그들을 태워버리고 라고 하였습니다. 여기 보시면 하나님을 대적하는 사단은 그의 성도들의 공동체를 공격하지만 하나님께서 불을 내려 그들을 태워버리신다 했습니다. 성도 여러분, 말세에 믿음에 대한 핍박이 심해질 때에 두려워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새벽이 오려 할 때에 어둠이 가장 깊은 것처럼 주님이 임하시기 직전에 사단의 박해가 심해지겠지만 곧 주님의 권능의 손이 그들을 진멸하고 성도들에게는 승리를 주실 것입니다.
본문 십 절에 보시면 또 그들을 미혹하는 마귀가 불과 유황못에 던져지니 거기는 그 짐승과 거짓 선지자도 있어 세세토록 밤낮 괴로움을 받으리라 하였습니다. 하나님은 마침내 하나님을 대적하며 그의 성도들을 미혹하여 죄를 짓게 하던 사단을 불과 유황못에 던져 영원토록 밤낮 괴로움을 받게 하신다 했습니다. 본문 십일 절 보시면 또 내가 크고 흰 보좌와 그 위에 앉으신 이를 보니 땅과 하늘이 그 앞에서 피하여 간데없더라 하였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백보좌 심판에 대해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늘과 땅은 사라지고 사단도 지옥에 던져지고 난 후에 하나님은 크고 흰 보좌에서 심판을 행하시게 됩니다. 본문 십이 절 보시면 또 내가 보니 죽은 자들이 큰 자나 작은 자나 그 보좌 앞에 서 있는데 책들이 펴 있고 또 다른 책이 펴졌으니 곧 생명책이라 죽은 자들이 자기 행위를 따라 책들에 기록된 대로 심판을 받으리니 라고 하였습니다. 이것은 최후의 심판이 어떻게 이루어지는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심판은 모든 사람들의 행위를 정확하게 기록한 책에 의해 각 사람의 행위에 근거한 심판이 됩니다. 본문 십삼 절 보시면 바다가 그 가운데서 죽은 자들을 내주고 또 사망과 음부도 그 가운데에서 죽은 자들을 내주매 각 사람이 자기의 행위대로 심판을 받고 라고 하였습니다. 여기 보면 하나님의 백보좌 앞에서 심판을 받는 대상은 이 땅에서 살다가 죽었던 모든 자라 하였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죽으면 모든 것이 끝난다고 생각하지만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히브리서 구 장 이십칠 절에 보시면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고 그 후에는 심판이 있다 하셨습니다. 모든 사람은 자신이 살았던 삶에 대해 죽음 후에 심판을 받습니다. 그런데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기 때문에 모든 사람이 자기 행위를 따라 심판을 받아 멸망케 됩니다. 제 아무리 이 땅에서 그 인품과 삶이 뛰어났어도 생명책에 이름이 없으면 지옥불에 던져집니다. 왜냐하면 이 땅에 죄 없는 사람은 아무도 없기 때문입니다. 본문 십사 절에 보시면 사망과 음부도 불못에 던져지니 이것은 둘째 사망 곧 불못이라 하였습니다. 여기서 사망과 불못을 인격화하여서 지옥 불못에 던져진다는 것은 더 이상 죽음이 세상에 존재하지 않게 됨을 뜻합니다. 여기서 둘째 사망이란 영원한 지옥 형벌에 처해지는 것입니다. 본문 십오 절 보시면 누구든지 생명책에 기록되지 못한 자는 불못에 던져지더라 하였습니다. 여기 보면 하나님의 최후 심판대에서 천국으로 인도되는 자는 생명책에 그 이름이 기록된 자라 하였습니다.
이 생명책에 이름이 기록되는 유일한 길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그 뜻대로 사는 것입니다. 성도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그 이름이 생명책에 기록된 자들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예수를 믿는 믿음으로 구원에 이르고 또 이 사실을 이웃에게 전하는 자 되어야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주심을 감사합니다. 저희에게 믿음 주시고 또 생명책에 저희 이름을 기록해 주셨사오니 주님, 이 믿음을 끝까지 지키며 믿지 않는 자들에게 전하여 함께 구원받는 자 되게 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믿음 안에서 승리하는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